안녕하십니까. 고고티비 여명입니다. 고고여명티비 여명입니다. 어, 고고티비나 고고여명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익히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고고티비는 시사평론, 정치평론을 주로 하는 사람이고, 전유진이라는 신세대 가수를 격려하고 키우는 고고여명티비를 사이드로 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김호중 사태가 지금 사회에 전반적으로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이 보통 문제 아니죠. 어, 어제야 김호중이가 어, 음주운전하고 사고를 낸 것을 인정을 합니다. 근데 이게 사회적, 정치적인 문제로 비화했다는 거죠. 어느 누구도 김해중, 김호중, 어, 꼴통 팬들만을 제외하고는 김호중의 이 작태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어, 용서를 하거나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용서를 하거나 또는 김호중의 행동이 옳다는 것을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어, 모든 시사평론에 나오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문제로 떠올랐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 김호중이라는 애가 그 음주운전에서 사고 냈다고 그냥 인정만 하면 끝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열흘 동안의 과정을 보면은 김호중이란 이 아이가 악동같이 악마같이 사회를 이용하고 팬들을 이용하면서 사회, 정치권 전반적으로 도덕적 타락을 그대로 보여줬다는 것이에요. 어, 칼럼을 쓰는 어, 주력 메이저 언론들도 많고, 그래서 오늘은 어, 조선일보에서 칼럼을 씁니다. 어? 그리고 모든 시사평론이 다루기 시작합니다. 이 김호중이 이 문제는 처음부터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음주운전하고 뺑소니 쳤다. 근데 그 과정에 있어서 국민을 지가 장악할 줄 알았고, 여론을 장악할 줄 알았고, 또 지 팬들이 지를 지켜줄 줄 알았다는 거죠. 근데 그 팬층을 보면은 대부분이 오십 대 이상, 오공, 육공, 칠공의 할매, 아줌매들이라는 것이죠. 어떤 그, 어, 언론은 이런 걸, 이런 기사를 뽑습니다. 어째서 김호중 팬덤은 그 일당들의 또라이 짓을 옹호하는 것일까? 어? 김호중과 일당들, 기획사를 말하는 거죠. 그 또라이 짓이다. 어? 근데 팬들은 옹호하고, 어? 보라색 물결로, 어? 김호중의 공연장을 뒤덮더라. 이게 사회적으로 대단한 무치, 부끄러움, 양심을 모른다는 소리죠. 이거 굉장한 사건이에요. 응? 그래서 이 영상을 고고여명티비와 고고티비에 같이 올리는데요.
열흘 동안 얘가 진 죄가 너무나 막정합니다. 어? 반드시 구속을 하고 그 문학계, 가요계 K트롯에서 제거를 해야 되고 방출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코로나 삼 년 기간에 미스터트롯 왕부터 뭐 걸레온 현역 가왕까지 그 중장 노년층들이 어? 약해진 심신을 달래기 위해서 K트롯, 신트롯, 어? 그런 경연을 보면서 희노애락을 경험한 것을 이놈이 이용해먹고 오로지 기획사는 돈만 버는 아주 잡탕으로 변해 있다는 거죠. 이 K트롯, 어? 경연을, 경연에 의해서 배출된 K트롯 이류 가수들과 우리 K-팝 세계를 갖다가 호령하고 있는 K-팝은 반드시 분리시켜야 됩니다. 왜 이렇게 언론들이 김호중 사태를 갖다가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고 김호중을 또라이라 그러겠습니까? 어? 그게 사회적인 지금 문화변동과 사회적인 정체성이 확실히 드러나는 겁니다. 어? 어려봐야 오십 대, 대부분 육공칠공의 노년층이 김호중을 따라다니고 있고 그 경연을 통과한 신세대 가수라는 어린애부터 나이 먹은 가수들을 이류 가수들을 환호하고 있는 이 현상이 사회적인 정치성, 정체성과 또, 어, 사회적인 가치를 퇴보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열흘 동안 김호중이 오만 거짓말을 다 했죠. 뺑소니 안 했다. 그죠? 매니저가 운전했다. 매니저가, 어, 김호중 옷 입고 출근했다. 흔적, 즉, 어, 블랙박스, 어, 메모를 지웠다. 그렇죠. 그게 다 기획사라는 놈과 기획사 사장이라는 놈과 김호중이라는 놈이 사회를 우습게 봤다는 거죠. 이것들이 경찰과 수사기관을 아주 우습게 보고 사회 여론과 국민을 우습게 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찰이 국과수에 어? 증거물도 갖고 오고 그 다음에 구속영장을 검토하겠다 하고 지금 실제로 구속을 해야 되죠. 증거인멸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겠다 그러니까 제가 음주운전했습니다 하고 실토하죠. 어? 그 열흘 동안 대한민국은 이런 김호중이란 잡것, 얘가 무슨 어? 사회에서 또는 정치권에서 비중 있는 아이입니까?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난리 났다는 거죠. 어? 그러면서 공연은 강행하고 이게 정치인이 하는 말을 그대로 정치인이 하는 말을 지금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기획사 놈들도 마찬가지고, 어? 크게 후회한다. 어? 그리고 이제부터 어리석은 내 모습이 보기가, 어리석은 내 모습이 싫고 조사받고 당당히 돌아오겠다. 모든 죄와 벌은 내가 책임지겠다. 내 부담이다. 이거 정치적인 용어죠. 이런 쌈마이가 말이죠. 이런 아이 하나가 어떻게 전 사회를 뒤집어 놓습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케이팝 아이돌들은 그룹으로 활동하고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세계적인 팬덤을 갖고 있으나 기획사들이 철저히 관리하고 그 아이돌 그룹이나 아이돌들이 불미스러운 일이 있으면 당장 사과하고 당장 방출, 방출하고 활동을 중지시키죠. 근데 김호중인가 이 이류 어, 엔터테인먼트 회사라는 것들이 어, 돈만을 위해서 어, 나이 들고 무기력한 어, 장노년층의 돈을 끌기 위해서 이 지랄을 했다는 거죠. 얘는 사회에서 분리시키고 제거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이제 와가지고 응? 경찰에서 구속영장을 신청하겠다. 모든 증거가 다 나오고 있죠. 어? 이제 와가지고 경찰을 자진 출두하겠다. 이게 뭐 정치인입니까? 어? 쥐가 거짓말하고 모의하고 사기치고 공갈하고 협박한 거 우리 이런 거 많이 봤지 않습니까? 정치권에서. 그렇죠? 근데 이제 와가지고 잘못한 걸 반성하고 경찰을 자진 출두하겠대요. 달아가야 되죠. 경찰은 이놈을 오늘에도 구속영장 신청해가지고 집어넣어야 되겠죠. 어? 그래서 경찰을 자진 출동해서 조사받겠다. 그리고 입장을 내겠다. 경찰과 날짜를 협의 중이다. 뭐 이런 놈이 다 있습니까? 지가 정치인입니까? 예? 이런 어? 형편없이 문화 권력을 휘둘려는 이런 이류 가수가 대한민국을 들쑤신 것에 대해서 모두 반성해야 됩니다. 특히 김호중이를 따라다니면서 또라이 짓을 하는, 제가 하는 말 아닙니다. 언론기사입니다. 또라이 짓을 하는 보라색 물결은 반드시 사회에서 분리시키고 격리시켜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기자들을 내가 너무나 우습게 봤어요. 일반 연예인 기자같이 돈 주고 술 먹이면 연예인 기자들이 어? 김호중의 마각을 갖다 덮어줄 줄 알았나 보죠. 이놈들이 한 짓이 그겁니다. 일반 정치부 기자, 사회부 기자가 지금 들어붙었죠. 그러면서 다 나옵니다. 어? 소주 일곱 병 술자리가 어? 김호중이 소주 일곱 병 술자리를 가졌다. 어? 김호중 음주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 어? 김호중의 알코올 부산물 기준치가 어? 일반인의 육십 배다. 육십 배. 어?
이 김호중이라는 놈이 어? 그 뭐 래퍼 가수도 있고 개그맨도 유명한 애들이 있다 그러죠. 식당에서 소주 다섯 병을 마셨다. 응? 녹취도 나왔고 증언도 나왔고. 응? 그런데 이놈이 어떻게 됐어요? 어? 오후부터 술 처마시고 새벽까지 네 번이나 음주운전을 했다는 어? 언론의 보도가 있죠. 그러면서 자기는 술 안 마셨다 그러죠. 어? 사고 신고도 사죄 안 했죠. 경찰이 구속영장을 검토하자 이제와 나가지고 꼬리를 쬐끔 내리고 내가 자진 출두하겠다. 경찰 너희들 나하고 어? 날짜 협의하자. 어? 나는 조사받고 돌아오겠다. 이놈이 뭡니까? 대통령급입니까? 대선 후보급입니까? 대선에서 어? 낙선한, 패배한 여당의 대통령 후보였습니까? 야당의 대통령 후보였습니까? 기가 찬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사회의 정체성이 썩은 물로 되고 이를, 얘를 지지하는 김호중 팬들이 오, 육, 칠십 대 사회의 정체성이 썩은 사람들입니다. 이게 그대로 정치권에서 사회부에서 지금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들어갑니다. 김광일이라고 있어요. 조선일보. 어? 꼴통 보수죠. 얘 같은 경우가 맨날 유튜브에서 상대편만 어? 폄하하고 지들은 옳다 그러는 김광일의 어, 조선일보 기자예요. 나이도 많아가지고 기자는 못할걸요. 조선일보 그 사설 칼럼, 칼럼란에 태평로라는 난이 있는데 태평로에서 김호중의 후회라는 단어, 범죄를 저지르고도 큰 소리로 궤변을 갖다가 쏟아냈다. 이 괴물들을 누가 씨를 뿌렸나? 이 괴물들 씨를 누가 뿌렸나? 팬도 유권자도 묻지마 함성으로 어? 김호중과 어? 괴물들을 지지한다. 우리 사회 양심은 어디로 갔나? 이거 보통 문제 아니에요. 정치권에서, 정치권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정치권에는 비도덕적이고 비양심적이면은 일반인이 이렇게 변하고 요만한 인기를 권력화하는 거죠. 이 김호중 사태를 내보고 내가 지금 공분을 느끼는 것은 이놈이 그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연예인 팬덤, 그것도 아줌의 할매들의 팬덤 갖고 그것을 쥐가 권력으로 알았다는 거죠. 어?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연예인 따라다니지 마십시오. 연예인은 소모품입니다. 어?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연예인 걱정하는 사람들은 바보다. 연예인 걱정할 필요 없다. 이놈들은 요만한 사회적인 또 연예적인 인기를 가지고 돈을 버는 어? 기계에 불과합니다. 어? 물론 연예인들도 사회적으로 공헌하는 사람들이 극소수 있죠. 돈을 많이 버니까 사회에 도네이션하는 사람도 극소수 있죠. 그러나 연예인은 존경하거나 따라다닐 부류가 아닙니다.
근데 얘가 요번에 문제가 된 것은 사회의 권력자 행세를 했다는 거예요. 그 모방을 했다는 것이 어? 지금 여론이나 일반 기사, 일반 언론들이 아주 폭격을 하는 거예요. 저런 놈이 흉내를 내다니. 아이고야. 이 조선일보 김광일의 칼럼을 읽어드릴게요. 연예인에게 특별한 윤리의식을 기대하는 것은 아니다. 연예인들이 도덕군자일 필요는 없다. 연예인을 갖다가 도덕군자고 청빈하고 청렴하고 어? 양심적인 사람으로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음? 연예인은 또라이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나 평범한 사람이 갖고 있는 최소한의 책임감 같은 것들이, 최소한의 책임감 같은 것들이 있는 줄 알았다. 연예인은 사회적인 책임감이 거의 없는 애들입니다. 그들의 세계를 제가 알기 때문에 들어가 보면은 진짜 또라이가 많고 맹한 애들이 많고 사회하고 일반인하고 엄청나게 어? 차이가 나고 엄청나게 말이죠. 이질적인 걸 느끼게 돼요. 그게 대중의 우상하라는 거죠. 어? 야심한 밤 서울 강남에서 자신에게 백 퍼센트 잘못이 있는 교통사고를 일으켰는데도 뒤처리를 하지 않은 채 현장을 이탈했던 김호중의 여러 논란을 보면서 예리한 칼로 자른 듯한 우리 사회의 한 단면을 보여줬다. 보게 됐다. 블라블라한 건 치우고 이번에 이번 일로 풀리지 않는 숙제라면서 바깥에 김호중이 있고 무대에 김호중이 있는데 무대의 김호중을 보여드리겠다고 김호중이가 셀레바를 쳤다. 기가 차죠. 어, 이거 막 대정치가가 하는 말이야. 어? 풀리지 않은 숙제가 있다. 요번에는. 자기는 음주운전하지 않았다. 어? 바깥에 김호중이 있고 무대에 김호중이 내가 있는데 내가 무대의 김호중을 보여드리겠다. 얘 사이코패스예요. 이 정도면은. 어? 검사 받아보고 집어넣어야 됩니다. 깜빵 집어넣어야지 정신병을 집어넣으면 안 돼요. 이런 놈들은. 이 말을 듣고 이 칼럼 김, 김, 어, 김광일은 어떤 대중연예인에게도 내재하, 내재하는 전혀 다른 두 캐릭터가 무대 안팎에 병존할 수 있다는 부조리 예술 철학이라도 설파하려는 것인가? 풀리지 않는 숙제라며 던진 진실게임 화두는 일종의 전략적 모호함처럼 들린다. 참 옳지 못하다. 전략적 모호함, 너 어디서 배웠니? 나 기가 찹니다. 제가 전유진만 띄우고 전유진만 격려하고 전유진만 키우려고 전유진 방송만 했죠. 그죠?
아이고야, 요번 경우로 그 케이트롯이라는 경연 프로그램의 그 뽕짝 진짜 트롯도 아니야. 그 이류 트롯 가수들은 요번에 대단한 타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핵심은 다른 데 있다. 처음부터 드러난 모든 정황 증거에도 거짓과 의혹의, 의혹의 사이즈를 키워가는 뻔뻔함과 어리석음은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됐는가? 이런 괴물 같은 상황과 인간 군상은 왜 만들어진 것이며 전도관 가치관 위에 축소된 전도관 가치관 위에 축조된 허위의식 구조는 누가 씨앗을 뿌렸고 배양했는가? 이게 연예인들이 원래 이래요. 근데 이놈은 연예인 된 지도 얼마 안 됐어. 미스트롯 투에서 나온 지 한 사 년뿐이 안 됐어. 이놈이 문화권력으로 자리 잡고 아줌의 할매들을 끌고 다니고, 어? 그 아줌의 할매들을, 할매 할배들 진짜 문제야. 사리 분별이 없어. 가까운 원로 작곡가 한 분이 문자를 보냈다. 이쪽 생태계를 잘 알고 있는 분이다. 어? 원로 작곡가면은 트롯 작곡가겠죠. 어? 트롯 세계를 잘 안다는 거지 케이팝이나 케이아이돌을 잘하는 애는 아니겠죠. 원로 작곡가라 그랬으니까. 그 원로 작곡가는 지금 우리 정치를 주무르고 있는 몇몇 인물을 거론하면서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도 큰 소리로 궤변을 늘어놓고 날뛰고 있고 그쪽 지지자들은 표까지 몰표를 주고 있다 하면서 통탄을 했다. 그러면서 김호중이 하는 행위들이 그 우리, 우리 정치를 주무르고 있는 몇몇 인물과 똑같다. 어? 배울 걸 배워야지 이놈의 자식아, 어린 놈이. 요새 젊은 정치인들도 말이죠. 걔네는 권력을 탐하는 애들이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서 뭐를 변화시켰다는 애들이 아니에요. 요새 젊은 정치인들이 솔직히. 응? 처음부터 음주운전의 사고, 뺑소니 등등 거짓 언행들이 과학적으로 드러난 들통이 나는데도 공연까지 강행하고 진실은 밝혀질 것이라고 황당하기 짝이 없는 소리까지 했다. 원로 작곡가가. 진실이라는 것은 제가 처음부터 그랬죠. 이게 네 번째 찍죠. 제가 벌써. 김호중은 잡것이다. 어? 할매 아줌매들의 어? 어리석은 팬덤. 어? 나 김호중을 좋아하는 거 이해가 안 가, 솔직히. 임영웅은 그래도 좀 나아요. 애가 착하니까. 어? 거의 팬들은, 김호중의 팬들은 그간의 조사 과정을 보아 사건의 실체를 충분히 알 수 있었을 텐데, 있었을 텐데 그런 김호중을 향해 박수치고 함성을 질렀다니 유명 정치인들이 하는 짓거리와 몰표를 유명 짓거리, 유명 정치인들이 하는 짓거리와 몰표를 주는 지지 현상이 똑같다.
정치인도 믿지 말고 연예인도 믿지 맙시다. 예? 이거 보통 사건 아니에요. 이런 놈이 정치인, 대정치, 우리나라 대정치가 없어요, 지금. 대정치가가 없다고. 어? 조무래기들이 양쪽을 갖다가, 어? 군림을 하고 있죠. 황제와 같은, 어? 권력을 행사하려고 양쪽이 다 있죠. 그런 놈들을 흉내낸 게 김호중 사태예요. 전유진 팬들은 그러지 맙시다. 그리고 일반 우리 양심 있고 합리적인 인간들은, 사람들은 우리는 정치에 대해서 존경하지도 말고 정치에 대해서 우리는 경외감도 나타내지도 말고, 어? 사랑하지 맙시다. 정치인을 사랑하고 연예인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우중, 어? 우매한 대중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